백두산 호랑이 도사입니다. 오늘은 실관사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산행도 하고 사찰도 방문하고 그런 좋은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모자를 쓰고 있는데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팔자의 명조의 주인공은 여자이고 그리고 나이는 46세입니다. 그리고 팔자가 갑인, 정묘, 경신, 임오 팔자의 구조를 짜고 있고, 대운은 봄에서 겨울 그리고 가을로 이렇게 넘어가는 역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첫 번째 보는 천을귀인은 축미인데 천을귀인이 이 사주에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공망은 자축인데 자축도 공망도 없죠. 그 다음에 투관한 격은 편재격입니다. 편재격. 편재격으로서 묘에서 지장간 갑이 투관해서 연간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죠. 그 다음에 오행의 대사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목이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화가 하나, 둘. 그 다음에 토가 이 사주에서는 현재 없습니다. 그 다음에 금이 하나, 둘. 그 다음에 수가 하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팔자는 제가 이제 선생님들과 산행을 하고 그리고 풍수를 잡고 있는 와중에 급하게 전화가 와서 명조를 한번 통변을 해준 그러한 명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명조의 주인공이 갑자기 무속인이 되려고 기도하러 들어가고 또 무속인의 신의 어머니를 받으려고 이제 하는 그러한 찰나에 이제 전화가 왔죠. 그래서 왜 그런 일이 발생하는가 라는 것을 또 고민하게 되었고, 그러면 과연 무속적인 무속의 신을 받아야 되느냐, 아니면 받지 말아야 되느냐, 그러면 그렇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는 기로에 서 있는 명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통변을 해서 상담을 하는 입장에서도 상당히 고뇌가 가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죠. 무속을 체험하게 되고 무속을 통해서 그렇게 이제 살아간다는 자체가 상당히 고달픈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삶 자체가 없어지고 어떤 신의 뜻에 따라서 살아야 되는 그런 삶이기 때문에 인생 자체가 굉장히 좀 고뇌가 되는 그러한 삶의 코스인데요. 이런 선택의 찰나에 전화가 와서 상담을 하고 또 그를 통해서 또 뭔가 방편을 준다든지 혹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된다는지에 대해서 상담한다는 것은 인생의 어떤 그런 물줄기를 이렇게 선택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신중하면서도 또 굉장히 괴로운 어떤 그런 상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명조가 그러면 왜 이 명조가 무속의 어떤 그런 길을 가고자 하는가 라는 부분을 또 먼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이 사주가 묘월에 태어난 갑목, 물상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봄에 목으로서 화창하게 이게 싹들이 피어오르고, 그 다음에 꽃들도 피우고 나무가 막 이렇게 피었습니다. 그런데 경신이라고 하는 금, 혹은 얼음, 혹은 도구들, 금의 도구들이 이 목들을 위협하는 물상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정화는 정화의 용광로 불로서 봄에, 그죠? 아주 중봄에, 봄에 용광로 불로서, 용광로 불이 두 개가 있죠. 불로서 이 금덩이를 재련을 합니다. 금을 재련을 해서 물에 식히죠. 그러면 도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낫이나 홈이나 칼이나 톱이나 도끼나 이와 같은, 만약에 도끼라고 하면, 도끼나 가위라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용광로 불로서 쇳덩어리를 재련을 합니다. 다듬어서 물에다가 휙 넣어서 도구를 만들었죠. 그 도구를 만들어서 이 목들을 어떻게 한다? 재배한다. 목을 자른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랬을 경우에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가을에 봄, 물론 이 목들이 많기 때문에, 목들이 너무나 무성하기 때문에 이러한 도구를 활용을 해서 목을 가지치기 해준다라고 하면 나름대로 괜찮을 수 있는데, 이 목들이 성장해서 뻗어나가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야 되는 그러한 목들로 생각하면 상당히 스트레스성으로 작동할 수가 있다라고 봐지죠. 그러면서도 우리의 세운이 병신, 정유, 무술로 이렇게 흘러왔습니다. 그러면 금이 판을 치는, 금이 굉장히 강하게 힘을 발휘하는 그러한 세운을 걸어왔죠. 그래서 병신, 정유, 무술년을 걸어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작년 같은 경우는 정유년이 되겠죠. 정유. 정유는 유금이 칼날입니다. 칼날. 칼날이 신과 유가 서로 합을 하면서, 방합을 하면서 임목과 묘목에 상처를 주는 물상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작년하고 한 3년 동안 무척 아팠다고 합니다. 병원에 가서 병명을 이렇게 알아보고자 해도 병명도 나오지가 않더라는 거죠. 병명도 안 나올 뿐더러 정신적인 히스테리를 포함한 정신적인 고뇌가 상당히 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무술년이 되어서 또 아픈 상태가 조금 더 심각하게 되어서 병원에 가봤는데도 뭐 스트레스다, 혹은 신경성이다, 뭐 이렇게 하면서 병명이 나오지 않고 본인한테는 굉장히 고달프고 괴로운 상황이 어떻게 지속이 된 거죠. 그래서 무술년이 되면 신년과 유년에 이 목들을 흔들죠. 이 또 신금이 또 강하게 힘을 받아서 이 목들을 흔들게 됩니다. 목은 신경세포, 그 다음에 순환계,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눈, 이런 것을 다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에 상당히 지장과 스트레스를 가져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유년에 인유, 그 다음에 묘유충 해서 이 목들의 뿌리를 다 흔들어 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술년이 되어서 무토가 되면, 무토에 무술이 되면 술은 인오술 하면서 지지를 모두 또 불덩어리로 만들어 버리죠. 삼합을 형태로서 불덩어리를 다 태워버린다는 얘기죠. 태워버리면서 술은 목들, 이 목들을 가을거지해서 창고에 다 집어넣어 버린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오술, 무술년의 인오술 삼합과 함께 이 목들을 다 가을거지를 해보니까 참을 수 있는 그런 한계를 거의 넘어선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 본인도 정말 그 괴로움을 참고 인내하다가 마지막 어떤 선택을 하게 된 것이 어떤 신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이 된 거죠. 물론 이제 이 사주의 그 시가 쪽에 그런 어떤 무속과 절의 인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가 이것을 안 받아들이고 계속 이제 외면을 하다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떤 며느리한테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다라고 그런 얘기들을 해요. 그 본인들의 얘기에 의하면 그런 부분인데, 자, 그러면 이때 그럼 신을 받아들여야 되느냐? 아니면 어떻게 살 것인가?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어떤 방편을 해야 될 것인가? 상당히 이제 고뇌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자, 에너지는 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는. 그리고 그 위에서 내려오는 물들, 물의 줄기들이 쫙 차고 내려왔을 때에, 차고 내려오면 그것이 가로막았을 때는, 이 가로막는 힘이 강할 때는 이 에너지가 차고 내려오는 에너지를 극하면서 거스를 수 있지만, 이 가로막는 에너지가 힘이 약해지면 세운이 온다든지 대운이 온다든지 할 경우에는 이 물이 이 방파제를, 이 막는 뚝을 차고 나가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에너지가 동해서 더 이상 이것을 거스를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이와 같은 본인이 그런 육신적인, 육체적인 어떤 고통이라든지 혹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통해서 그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굉장히 사실은 고민스럽습니다. 가족들은 좀 굉장히 반대를 하죠. 남편도 반대를 하고 가족들도 반대를 하고 온 집안이 다 반대를 하는데 본인은 너무 괴로우니까, 너무 괴롭고 참을 수 없는 그 한계를 넘어서게 돼버리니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백두산 호랑이도사는 그렇게 뭐 얘기를 했습니다. 자, 글자가 동하고 에너지가 동하고 또 큰 세운의 에너지가 덧붙여서 왔기 때문에 거스릴 수는 없을 것 같다. 거스릴 수는 없을 것 같고 한번 경험은 해봐라. 무속적인 어떤 그러한 어떤 퍼포먼스라든지 어떤 그런 상황이 왔을 때에도 그러한 것을 통해서 에너지 기운을 소토시키고 또 그것을 잘 상생의 원리로서 이렇게 돌리면 또한 본인에게 더 나을 수도 있다. 더 좋을 수도 있다. 이것을 아예 거역하면서 받아들이지 않음으로써 받아야 될 고뇌와 고충이 내 생명을 위협할 만큼 힘들 수도 있으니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한번 경험해보고 받아들여서 그것의 에너지를 순환하든지 에너지의 소토를 통해서 한번 경험을 해봅시다. 그래야 사람도 살리고 다 살릴 거 아닙니까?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고민과 고뇌스럽다는 얘기가 뭐 제 입에서도 나오고 또 실질적으로 그 가족들과 그리고 그 상담을 의뢰하신 분들도 굉장히 고뇌스러운 부분이겠죠. 명리라고 하는 것은 제가 한번 이렇게 고민을 해보면 사막에 혼자 떨어져서 그 사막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죽지 않고 정말 올바른 길을 선택해서 그 사막을 빠져나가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것이 인생의 하나의 코스이면서 또 사주명리의 상담을 통해서 올바른 길을 걷게 하게끔 하는 것이 또 명리의 상담일지인데, 여기에서 이것을 받아들이지 말고 견뎌라, 다른 것을 해라, 혹은 뭐 다른 어떤 뭐 직업을 찾아봐라, 이렇게 하기에도 상당히 고뇌스럽고, 또 그런 명리 신을 한번 받아들여서 또 거기에 맞는 또 무속의 어떤 그런 길을 걸어가 봐라 라고 얘기하기도 사실은 상당히 이제 좀 고뇌스러운 그러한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 명리의 여기에서 그런 무속인으로서의 어떤 그런 길을 갈 수 있는 인자가 있느냐? 그럼 무속인은 어떤 사주팔자의 인자를 가져야 되느냐? 이것도 장담하고 정의 내릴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묘신 귀문은 있죠. 귀문. 귀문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뭐 귀신의 통로다. 혹은 뭐 어떤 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또 천기의 센스를 받아들일 수 있는 하나의 문이 문과 통로가 된다. 그렇죠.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그러한 어떤 통로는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인자가 무속의 인자인가? 혹은 어떤 신을 받아들이는 인자인가? 이거는 사실은 고민스러운 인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차지하더라도 저는 상담하기를 거스를 수 없는 에너지의 큰 힘이 왔고, 또 3년 동안 병신정육 무술년 동안 정말 힘든 목이 다 충을 맞고 그 다음에 원진을 맞으니까 굉장히 힘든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았으니 그것의 에너지를 소통하는 방법으로서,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방법으로서 그래, 어떤 이런 신을 한번 받아들여 보고 그 속에서 또 그 다음 단계에 또 우리가 또 처방하고 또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제가 방법을 제시를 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고 또 인생에서 정답을 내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고민해보자 하고 하는 취지에서 제가 오늘 실관했던 사주를 한번 올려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실전 사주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